마태복음 27장 11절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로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교독해서 26절까지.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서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소문도 없이 두려워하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예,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넘겨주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이 우리의 능력이요 믿음이 우리의 살 길임을 알기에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고, 또 말씀이 그립고 사모하여 오후 예배에도 나왔사오니 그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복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주의 뜻을 분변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람은 말 안 하면 잘 몰라요. 예. 예수님은 근데 말을 잘 안 하세요. 오늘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당하시는데 빌라도가 묻는데 대답을 안 하니까 빌라도가 놀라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4절 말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종교재판은 산헤드린에서 했고요. 정치재판은 총독이 했습니다. 사형권은 총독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시기하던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했어요. 뭘 물어도 대답도 안 하고 자기 소신대로 가요. 그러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예. 근데 죽이고 싶은데 자기들한테는 사형권이 없어요. 그래서 빌라도에게로 데려옵니다. 왜 왔는지 빌라도도 알죠. 아무리 봐도 정치범 아니에요. 종교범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나라를 전복하고 가이사를 부인한다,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고 한다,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한다 하는 누명들을, 온갖 누명들을 다 씌웠어요. 혐의를 만들려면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 그런데 주님이 대답을 안 하세요. 놀라워해요. 왜요? 네가 스스로 신원 안 하고 혐의를 부인하지 않으면 이 혐의 그대로 뒤집어 쓰는 거야. 죽는 거야. 근데도 주님이 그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아무 말 하지 않아요. 말이 진리를 이룰 거라는 것은 착각입니다. 진리냐, 지식이냐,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전 말씀에도 진리를 알지니 그랬습니다. 그때 말한 진리를 안다는 게 지식적인 앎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아니요. 진리의 인식은 지식적인 앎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일자무식이라도요, 진리를 아멘 하고 받으면 그 사람 속에서 진리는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 기독교의 능력 아닙니까? 한국 기독교 초기 역사에 많이 배운 학식 있는 사람들이 많았나요? 아니, 예수 당시에는 많이 배웠던 학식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쫓았나요? 아니요. 무식쟁이들이 수두룩했잖아요. 그런데도 말씀하면 아멘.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머리가 좋아요. 말로 따지려고 합니다. 지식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지식에는 굉장한 함정이 있고요. 맹점이 있습니다. 진리를 믿는 믿음이 강한 거예요. 믿음이 이기는 겁니다.
예수님은 왜 대답을 안 하셨을까요? 왜 자꾸 자기를 말씀하지 않으셨을까요? 말씀을 해도 못 알아들을 말씀만 <laughs> 하시잖아요. 그죠? 예? 비유로 말씀하시고요. 그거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제자들이 찾아오면 그때서야 제자들한테 풀어 말씀하신단 말이죠. 예, 말로 증명되는 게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믿어 받들어야만 얻게 되는 게 하나님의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우리가 계속 살피고 있지만 주님이 제일 답답해 하신 게 뭐예요? 안 믿으니까 모른단 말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을 믿었으면 내가 누군지 알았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제가 손목이 안 좋아졌어요. 예, 계속 파스도 붙였다가 바르는 것도 발랐다가 하는데 제 왜 팔이 안 좋아졌을까요? 몰라요. <laughs> 그 원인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운동을 즐겨서 그런가 하고 병원을 갔어요. 운동 어떤 거 하세요? 제가 하는 운동 뻔하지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거 갖고는 이런 증상이 안 옵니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운동에 미친놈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목회하면서 스트레스를 풀 정도만 하지 생업으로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교육관, 교회 학교 예배실 공사할 때 좀 교회 재정 좀 아껴본다고 <laughs> 자원봉사합시다, 좀 힘 모읍시다 그랬는데 제가 이 일을 늘 했던 사람이 아닌데 그래도 나보다 연세 있는 분들이 힘쓰는 걸 보면서 저분들한텐 지지 말자 하고 이걸 이게 과하게 움직였어요. 예, 무거운 것도 안 무거운 척 하면서, 예, 아이, 껐다 없어요 그러면서 같이 일하셨던 분 알 거예요. 근데 그때 망가진 거예요. 예, 못하겠더라고요. 근데도 이를 악물고 했네? 더 망가졌죠. 네. 그래서 어느 때부턴간 제가 못 나갔어요. 예, 같이 일하셨던 분들이 서운했을지 몰라요. 젊은 목사가 처음에만 반짝하고는, 예, 계속 안 해준다고. 예. 제가 한마디도 변명하지 않았죠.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아, 이제 아셨죠? 근데 주님은 그 말조차도 안 해요. 그러니까 주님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믿음밖에 없는 거예요. 믿으면요, 다 믿어요. 아닙니까? 예, 믿으면요, 파스로 메주를 쓴다고 그래도 믿어요.
여러분, 자식 미워하면서도 믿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 자식이 분명히 나쁜 짓을 했는데도 학교 가서 선생님이 얘가 그랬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그래요? 에이, 우리 애가 그런 애가 아니에요. 아니, 네 아들이 했다니까 라고 증거를 보여줘도 얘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안 믿으려고 그래. 아니, 그렇잖아요. 그죠? 그 혐의를 어떻게든 부인하려고 그래요. 근데요, 한번 찍히면요, 예, 내 아들 아니고 딴 놈인 경우 한번 찍히면 또 그 놈이야? 뭔 착한 일을 해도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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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 어? 착한 척한다, 착한 척한다. 이게 인생인 거라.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많이 알고 계시나요? 오늘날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이 알면 된다라고 착각을 해요. 물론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알면 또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도 올라가고요. 많이들 추앙하고 인정도 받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세계에서는 많이 아는 것보다 바로 믿는 게 필요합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믿는 자는 고난조차도 내게 유익입니다 고백을 해요. 그러나 믿지 못하면 조금의 불편도 용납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조금의 불편도 용납하지 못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세상이 왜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는 줄 아십니까? 옛날에는요, 목에 칼을 들이밀면서 예수를 부인하라 그래도 부인 안 했어요. 근데 오늘날은요, 우리 모두가 지식인이 됐어요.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진리를 따른 사람이 아니라 지식인이 되다 보니까 나 살아야 돼. 칼이 들어오면 아이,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러면서 논리적으로 어떻게든 어떻게든 피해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아는 자를 넘어 진리를 믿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혐의가 없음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잖아요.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은 정치범 아니에요. 네. 로마를 대항하거나 체제 전복하려는 그런 나쁜 사람이 아닌 걸 알아요. 게다가 심판하려고 하는데 사람을 누가 급히 보냈는데 누가 보냈어요? 아내 글로디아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어젯밤 꿈에 꿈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 어디 여자가 남편이 일하는데, 예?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시급한 거예요. 아니, 총독의 아내쯤 됐으면 그 기본적인 예의 범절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남편이 재판정에 있는데 사람을 보내면 된다, 안 된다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아는 거예요. 아는데도 왜 보냈을까요? 그가 한 말을 보세요. 예? 뭐라고 얘기를 해요? 19절이요. 총독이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의인이라는 거죠. 죽일 이유가 없는 사람이다. 괜히 당신이 그 누명 쓰지 말아라. 급한 거예요. 이건 남편의 일, 공무, 내가 하는 조언은 사사로움, 이걸 뛰어넘는 거죠. 몰라서 그랬나요? 아니까 그런 거예요. 제대로 아니까 공무 중인 남편한테 사람을 보내서 그렇게 판결하지 마십시오를 부탁한 거예요. 근데 빌라도는 어떻게 해요? 빌라도는 어떻게 해요? 알았어요. 알았는데도 넘겨주잖아요. 분명히 죽을 죄인 아닌 걸 알았으면요, 엄격한 로마의 법에 따라서 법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은 혐의가 없다, 네, 무죄다 하고 풀어주면 돼요. 그런데 유대인의 전례에 따라서 바라바라는 사람을 데려오는데 이 사람 누구예요? 강도짓 하다가 잡혀서 사형 판결을 받은 기결수입니다. 기결수가 뭔 줄 아시죠? 나쁜 놈, 죽을 놈 하고 결정받은 놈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예요? 미결수입니다. 아직 혐의가 입증되지 않았고요. 이 사람 사형수하고 선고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둘을 내놓고 누구를 내줄까? 이 말이 돼요? 형평성에 맞아요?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누가? 안다는 놈이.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시길 바래요. 많이 알아서 좋으세요? 전 무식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장애인 선교회에 있을 때 제일 부러웠던 사람들이 누군 줄 아세요? 정신지체. 나이도 먹어가지고 얼굴 쭈글쭈글하고 권사님쯤 나이 되는 사람이 저한테 뭐라고 부른다고요? 오빠. 그들에게는 불편함이 없어요. 그들에겐 분노가 오래 가질 않아요. 누가 자기를 당장 불편하게 하면 화를 버럭 내요. 그래 놓고는 헤헤 그러고 끌어안아요. 얼마나 행복해요. 뒤끝이 없어요. 뒤끝이. 물론 앞끝도 없어요. 뭘 계산해가지고 치밀하게 요놈 당해봐라, 아니면 요렇게 하면 내가 이겼겠지, 이런 머리 쓰는 게 없어요. 너무 순수해요. 보면요, 사랑스러워요.
제가요, 뭐죠? 결벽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설거지한 숟가락도 보고 흔적 있으면 해가지고 티슈에 닦아가지고 밥 먹었어요. 식당 가면요, 식당에서 주는 물 휴지에다 적셔가지고 닦아먹고 그랬어요. 장애인들 냄새 얼마나 나는 줄 아세요? 얘네들이 제대로나 씻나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와서 냄새 풍기면서 오빠 그리고 안아달래. 어떻게 했겠어요? 안아줬죠. 왜요? 몸은 더럽고 냄새 나요. 근데 영혼에서는 깨끗한 향기가 나요. 우리는 몸은 멀쩡해요. 깨끗해요. 외부로는 향기가 나. 심령은 어떤가요? 질문하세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향기로운 영혼의 사람인가? 겉으로 아무리 완벽해도요, 여기가 썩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많이 배웠어도요, 빌라도 같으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많이 배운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를 통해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고 예수를 따르면서 온갖 고난 다 당하면서도 그 주님을 마음에 품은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물론 예수를 따르는 자들 중에 다 무식쟁이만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는 것과 진리를 아는 것이 함께 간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한이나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 아닙니까? 배우지 말라 그런 건 얘기도 아니고요. 예? 또 열심히 더 배워라 그 얘기도 아니에요. 중요한 게 뭐냐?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영혼이 맑은 사람이 되시길 바래요. 2차 대전이 끝나고 전범 재판소가 열렸잖아요. 독일에서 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하는데 동조했거나 주체가 됐거나 했던 사람들은 전범 재판소에 세워서 다 형을 때렸는데요. 공장에서 경비대원으로 일했던 여자 노인 하나가 그 전범 재판소에 섰습니다. 한나라는 여자였는데 이 사람이 뭘 사람을 죽였겠어요? 아니요. 감시자였어요. 예, 경비대원들로서 이 포로 수용소에 있는 유대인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지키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포로 수용소를 유대인 수용소를 만들다가 모자라니까 교회를 하나 수용소로 바꿔놓고 거기다 여자 유대인들을 넣어놓고 일 시킬 때는 꺼내 데리고 나와서 일 시키고 끝나면 다시 들어가서 교회 안에 있게 하고. 공습이, 연합군의 공습이 시작됐습니다. 다 대피한 거예요. 예. 근데 이 교회에 폭탄이 떨어져서 불이 붙었어요. 문을 열어줘야 될까요? 놔둬야 될까요?
예? 열어주면은 유대인들이 다 도망갈 거 아니에요. 밖에서 그걸 지키고 있던 경비대원이었던 이 한나가 문을 열었을까요? 안 열었을까요? 자기들을 명령하던 군인들과 지휘관은요, 공습이 발생하니까 어디를 갔는지 모르게 사라진 거예요. 도망을 갔는지 아니면 싸우러 갔는지 알 수 없지만 물어볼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죠? 내 양심에게 물어봐야 되지 않나요? 지금 교회는 불이 붙었어요. 그 안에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유대인들이에요. 예, 가둬놔야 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문을 열지 않으면 사람이 죽어요. 열었을까요? 안 열었을까요? 안 열었어요. 왜요? 왜요? 문을 열어야 한다는 사실은 알았어요. 그런데 내가 문을 열면 그 사람들이 도망가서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사실을 더 강하게 인식한 거예요. 내가 그 추궁을 어떻게 감당하겠느냐. 그래서 문을 안 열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많이 배워서 잘 알아요. 그런데 그 앎이 작동하는 순간이 언제여야 하느냐? 보편적인 진리에서 작동해야 되는데 항상 우리의 앎이라는 게 내 수준에서 작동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당장 불편한 것을 피해야 되고요. 내가 당장 곤란한 것을 피해야 된다는 것에서 자꾸 이런 것들이, 배운 것들이 자꾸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임무에 대한 지식이 생명을 살려야 한다는 진리의 지식을 가로막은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어마어마한 사건 속에 있지는 않을지라도 매 순간이 인생 자체가 선택의 순간인데 진리를 따라 선택하고 있는지, 지식, 그것도 내 개인을 위한 지식으로서 작용하는 그 지식을 따라 선택하고 있는지를 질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인은요, 내가 손해보더라도 남에게 손을 내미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조차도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와 같이 얘기하잖아요. 그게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너무 이기적이에요. 내가 수모를 당하면 꼭 갚아주고 싶어요. 내가 곤란해지면 막 속에서 울분이 솟아올라요.
고난받으신 주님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억울하셨겠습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인간적으로. 그런데도 십자가상에서 용서하셨거든요. 물론 쉬운 일 아닙니다. 저도 못해요. 저도 누가 나한테 싫은 소리 하면 욱해요. 예. 그러나 결론은 그렇게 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뒤끝도 여전하고 앞끝도 없지 않고, 그러니 믿음으로 진리로 사는 이답게 살지 못하니 세상이 우리를 얕보고, 대은교회가 부흥하는 교회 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대은교회는 저의 교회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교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주보를 다시 바꿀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 담임 목사 어디 있었어요? 주보 맨 아래. 그러다가 다음에는 맨 뒷페이지에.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담임 목사가 맨 앞으로 나와버렸네. 이게 늘 저의 마음을 걸리게 해요. 난 섬기는 자여야 하는데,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굉장히 속상해 하십니다. 1년이 가도 제가 먼저 전화를 안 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어머니가 불편한 목소리로 말씀을 하시길래 나 한두 애 키워봐? 내가 어렸을 때부터 청년 되어 장가들기 전까지 아이 그 역사를 보시라고. 내가 언제 먼저 전화한 적 있냐고. 예? 미안합니다. 나긋나긋한 목사가 못 되어서 여러분들을 친밀히 살피지 못하는 목사가 돼서 참 미안합니다. 그러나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것. 내가 나쁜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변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저를 이해하든 오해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이 대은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뜻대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목사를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주님을 신뢰하세요. 제 직임은 그런 것 같아요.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만드는 거. 아유, 우리 목사님은 아무것도 신경 안 써. 우리가 기도해야겠다. 여러분들이 그러면 난 성공한 거예요.
<laughs> 앞으로는 제가 봉고차 운전할 때 출발하는지 서는지 모르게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게 만들 거예요. 웃자는 얘기예요. 또 멀미약 먹고 타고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보지 말고 주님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자. 지식으로 주님을 바라보지 말고 진리로 주님을 바라보자. 믿음으로 바라보자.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잘 배웠던 빌라도, 많이 알고 있었던 바리새인들, 유대 지도자들, 예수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아무 항변도 아무 자기 변호도 안 하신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도 당신을 못 박는 자들을 용서하시며 대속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게 능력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 가게 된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 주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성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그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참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